안녕하세요. 사진찍는 남자입니다. 제가 이번에 황매산 철쭉제 가서 은하수를 촬영하고 왔는데요. 은하수 촬영하고 나서 이제 스텍 보정이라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은하수 스텍 보정이라는 게 뭐냐면요. 예전에는 이제 은하수 촬영 사진을 한 장으로 어떻게든 이제 비비면서 보정을 해가지고 이제 만들곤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은하수 사진 촬영을 하면은 암부 부분을 이제 많이 살리고 하다 보니까 노이즈가 되게 심한 거예요. 그래서 그 노이즈 부분을 어떻게 좀 해결을 하고자 만든 게 이제 레이어 정렬과 스택으로 한 보정이라는 방법인데요. 우선은 촬영하기 전에 먼저 재료가 있어야겠죠. 먼저 보정하기 전에 재료가 있어야겠죠. 재료가 이제 저는 바탕으로 촬영하는 장노출 한 장, 그리고 스택으로 보정을 할 재료 총 10장에서 한 15장 정도 제가 촬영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11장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먼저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별이 엄청 많이 흘렀죠. 요게 4분 노출이에요. 4분 동안 노출을 해서 여기 밑에 있는 지면 부분에 암부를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촬영을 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으로 살짝 눌러 보시면은 노이즈가 일반적인 사진보다는 노이즈가 많지 않는 사진이 촬영이 됐습니다. 요건 이제 ISO 한 800에서 1000 정도로 제가 촬영을 했고요. 이 부분은 이제 노이즈 감소 기능으로 조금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어느 정도 충분히 사라질 정도가 되고요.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보정을 지면 부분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지면만 따려고 제가 따로 이제 4분 노출을 촬영한 거고요. 은하수나 별 이렇게 흐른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룸에서 찾아보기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신실한 인물, 표준 뭐 다 있어요. 저는 이제 은하수는 풍경으로 많이 촬영을 하거든요. 풍경을 많이 촬영하고 부분 대비와 텍스처를 살짝 살짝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이대로 쓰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켈빈 값을 5200 정도로 줄게요. 거의 많이 차이는 안 나는데 은하수 나중에 사진 보정할 때 5200 정도가 깔끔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 바탕 부분은 제가 요걸로 보정을 했습니다. 다음 이제 은하수 따려고 촬영한 사진 총 10장이 이렇게 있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희끄무레 이렇게 은하수가 이렇게 표현이 나와 있죠. 요거를 이제 똑같이 보정을 하겠습니다. 풍경 찍어주고 우선 자동으로 한번 놓을게요. 굉장히 밝아졌죠. 이 부분을 낮춰서 은하수 부분만 이렇게 보이도록 보정을 하겠습니다. 부분 대비도 어느 정도 살짝 살짝 올려줄 거고요. 노이즈도 이거는 한 1600 이상 올렸는데 아까보다 4분 노출한 것보다 확실히 심하죠. 네, 그래서 이것도 감도를 많이 줄이진 않을 겁니다. 조금만 이렇게 살짝 줄일 거고요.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광해 같은 부분은 나중에 따로 레이어 마스크라는 걸 써서 다 추가로 보정을 해줄 거니까 지금 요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이것도 아까처럼 똑같이 켈빈 값 5200 값으로 주시고요. 지면이랑 똑같이. 그리고 요 동일하게 촬영한 거 동기화를 시켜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기화를 다 시켜줬고요. 자, 여기서 1차적으로 라이트룸에서 촬영한 거 보정은 이제 1차적으로 종료가 한 겁니다. 더 이상 종료한 거고 더 이상 이제 손을 안 봐셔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한 다음에 응용 프로그램 편집에 들어가셔서 포토샵에서 레이어로 열기 누르셔야 됩니다. 레이어로 포토샵으로 이제 열어서 그쪽에서 이제 정밀하게 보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포토샵으로 넘어왔습니다. 총 10장이 레이어로 이렇게 옮겨왔고요. 이렇게 우측에 보시면은 총 10장이 레이어로 옮겨진 것을 보시게 됩니다. 자, 이렇게 총 이제 전부 다 넘어왔고요. 자, 여기서 이제 선행되어야 될 게 뭐냐면요. 이 지면을 지워야 돼요. 왜 지면을 지우냐면은 이제 은하수가 조금 조금씩 이동을 하게 되잖아요. 이동을 하게 돼서 우선은 이게 은하수를 일치화 시켜줘야 되는데 지면을 삭제 안 하고 은하수 레이어 정렬을 하게 되면은 컴퓨터가, 포토샵 자체가 이 지면을 정렬하려고 하다 보니까 은하수가 퍼져버려요. 지나가는 게 다 붙어버려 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지면을 따는 게 아니에요. 지면은 아까 따려고 제가 촬영한 게 따로 있죠. 지면을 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요 은하수만 제가 따려고 이 10장을 레이어로 불러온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면을 어떻게 지워야 되냐? 하나만 빼고 눈알 다 지워주세요. 자, 이렇게 눈알 다 지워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맨 밑에 레이어 추가, 레이어 마스크를 추가합니다. 자, 흰색 네모가 뜹니다. 흰색 네모가 뜨고, 자, 왼쪽 요 보시면은 위가 검은색, 아래가 흰색이 돼야 돼요. 이게 거꾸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요 화살 표시 바꿔주셔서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러쉬 도구로 들어가세요. 브러쉬 도구로 들어가신 다음에, 자, 일반 브러쉬가 아닌 부드러운 원이 아닌 선명한 원으로, 이 선명한 원으로 설정해 주시고 불투명도는 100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쫙 지면을 밀어주는 겁니다. 지면은 인식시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면을 지워버린 겁니다. 자, 깔끔하게 지웠죠? 자, 이 모든 사진을 이 지면을 다 동일하게 해줘야 지면이 인식을 못하고 은하수만 정렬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이 레이어를 복사를 해서 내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셔서 쭉 끌어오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거 클릭하면 안 돼요. 요거예요. 쭉 끌어와서 붙이고, 쭉 끌어와서 붙이고, 쭉 끌어와서 붙이고, 끌어와서 붙이고, 끌어와서 붙이고, 끌어와서 붙이고, 끌어와서 붙이고, 그리고 한 번 더 마지막 끌어와서 붙이고. 자, 그러면은 이제 맨 아랫부분, 지면 부분이 다 사라졌죠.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 자, 맨 끝이나 맨 밑에 하나 이렇게 찍어 주신 다음에 쭉 올라가서, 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맨 위에 눌러주세요. 그러면 전체 선택이 될 겁니다. 이렇게 전체 선택이 되었으면요. 자, 편집 들어가셔서 레이어 자동 맞춤, 자동 정렬을 해줄 겁니다. 자동으로 하고 확인. 자, 이렇게 되면은 각 사진의 은하수 위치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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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움직였는데 그거를 한 개의 위치로 정렬을 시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정렬이 됐습니다. 자, 여기 사이드 보시면은 살짝 살짝 이렇게 조금씩 이제 뭔가 났죠. 이게 뭐냐면요, 은하수가 조금씩 움직였기 때문에 그 맞지 않는 부분들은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치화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지웠던 레이어를 다 삭제해 주세요. 요 레이어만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자, 레이어 삭제해줘서 이제 지면도 잘 보이게 하고, 자, 여기서 이제 스택이 들어갈 겁니다. 스택 들어가기 전에 그냥 막 가는 게 아니라요. 자, 다시 전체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고급 개체로 변환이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 자, 이거 좀 기다려야 돼요. 좀 오래 걸려요, 얘가. 자, 이렇게 고급 개체가 이제 적용이 되었으면은 10장이 되었던 게 이렇게 한 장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후에 이제 스택 기능을 돌리는 건데요. 자, 스택 기능 돌리기 전에 이제 노이즈 상태 한번 봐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스택을 돌리러 가겠습니다. 스택은 여기 위에 있는 레이어 누르시고, 그 다음에 고급 개체 들어가셔서 밑에 있는 스택 모드, 그리고 여기 중간값을 해주셔야 돼요. 꼭 중간값이에요. 중간값이 적용이 되면은 요 거친 입자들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택 모드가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스택 모드가 적용돼서 중간값이 적용되면은 아까 전에 굉장히 거칠었던 입자들이 굉장히 부드럽게 됐죠. 네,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처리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은하수만 따는 작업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서 끝나냐? 아닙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레이어 raster화를 누르시면은, 자, 요 한 개의 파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요거를 컨트롤 S에서 저장을 먼저 해주세요. 자, 이렇게 저장이 됐죠. 그럼 이게 어디 있냐? 이거 보면은 라이트룸, 네, 여기 라이트룸에 TIFF 파일로 이렇게 지금 저장이 될 겁니다. 네, 그렇죠. 은하수 딸 거 이렇게 저장이 따로 됐고요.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던 바닥 부분 딸 거 조금 더 노출을 살짝 올리셔도 되고요. 보시면은 요게 방금 제가 은하수만 따서 만든 TIFF 파일이고요. 자, 여기 옆에 있는 파일이 지금 로우 파일이에요. 카메라 기본 로우 파일. 보시면 입자가 굉장히 거친 거를 보시게 될 겁니다. 노이즈가. 자, 그리고 스택을 돌렸을 때 이렇게 입자가 고와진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굉장히 곱죠, 아까보단. 자, 요 두 개 파일, 지금 생성된 파일과 그리고 바탕으로 쓴 파일 두 개를 지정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 눌러서 다시 포토샵 레이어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두 개, 은하수와 그리고 바탕이 들어갈 사진 두 가지가 올라오게 될 겁니다.
그렇죠. 자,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자, 틀어져 있죠. 이거 틀어져 있죠. 요것도 이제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설정을 해주시고 편집에 다시 들어가서 레이어 자동 맞춤을 다시 해줍니다. 이제는 제가 지면을 안 지웠어요. 왜냐면요, 은하수 말고 지면을 보고 이 사진 두 개가 정렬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면을 지우지 않고 이렇게 정렬을 해줍니다. 정렬됐습니다. 그러면은 그쵸, 이제 안 바뀌죠. 이렇게 해서 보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여기서 밝은 부분 바탕으로 사용할 사진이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항상 요 눈을 지우면은 밑에 있는 사진이 보이고 눈을 키면은 위에 있는 사진이 보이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 보면 아까 레이어 추가 버튼 하나 있었죠. 자, 맨 위에 있는 요거 하나 선택해 주시고 어두운 사진, 은하수를 보정할 사진 하나 선택해 주시는 거예요. 요 밑에 보면은 레이어 추가가 있는데 그냥 누르시면 안 돼요. 그냥 누르시면 아까 전에 흰색 네모가 나왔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Alt를 누른 상태에서 레이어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검은색 네모칸이 하나 뜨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검은색 네모칸이 하나 뜨면서 밑에 지금 제가 지면으로 사용할 사진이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이제 덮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덮는다고. 그래서 여기는 하얀 하늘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지평선이. 이 부분은 여기서 그라디언트 도구라는 건 요 도구를 쓸 겁니다. 그라디언트 도구에 쓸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맨 좌측 여기 선형 그라디언트 도구를 쓸 거고요. 불투명도는 100%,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검은색 흰색이 아닌 흰색 검은색으로 다시 바꿔줍니다. 덮어 씌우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커서를 두고요. 쭉 클릭한 상태에서 내려보세요. 딱, 그렇죠. 이렇게 되죠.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이렇게 가볍게 할 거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도 하고 위치도 약간씩 변경하면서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근데 위에서 이렇게 내려서 쭉 내리면은 보시면은 이 부분이 이제 다시 까매졌잖아요. 이제 요 어두운 부분이. 그러면은 다시 바꾸기. 제가 이제 덮었잖아요. 이거를 다시 걷어내는 거예요. 근데 걷어내는 게 그라디언트로 걷어내는 게 아닌, 요 보시면 브러쉬 도구로 걷어내는 겁니다. 불투명도 100% 표준으로 해서요. 조금 이제 약간 작게 한 다음에, 그쵸? 살살 살아나죠, 다시. 이거를 부드러운 원으로 안 하면은 여기 경계선이 굉장히 뚜렷해져요. 그래서 부드러운 원으로 해가지고 제가 다시 보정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네, 이렇게 해서 덮었던 거를 다시 제가 걷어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걷어내면 되고요. 자, 이제 은하수 부분을 신경을 좀 쓸게요. 자, 여기서 보정을, 전체 보정을 어떻게 하면은 이거 확대시켜 놓고 하나하나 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막 듬성듬성 막 보정이 제대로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줄이기도 하고 늘리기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제가 보정을 할 건데요. 자, 은하수만 우선은 신경을 써서 제가 보정을 하겠습니다. 요 장에서. 자, 하기 전에 자, 요거 두 개를 합쳐줄 거예요. 요 사진들을 컨트롤 시프트 영어 1을 눌러주면은 자, 이렇게 한 장으로 합쳐집니다. 한 장 합쳐지고, 자, 이제 요 은하수 한 장을 살려낼 겁니다. 네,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컨트롤 시프트 A를 눌러요. 컨트롤 시프트 A를 누르면 이제 창이 하나 뜨게 될 거예요, 추가로. 네, 여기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보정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켈빈 값도 바꾸고 색깔도 바꾸고 다 할 수 있어요. 자, 요 은하수만 우선 살리겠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조정 브러쉬라는 게 있어요. 조정 브러쉬 들어가서 크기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해놓고, 자, 명료도하고 텍스처를 거의 끝까지 올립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보정을 많이 하고요. 자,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보이시죠? 자, 제일 좋은 거는 여기서 채도도 어느 정도 올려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채도도 어느 정도 올려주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굉장히 은하수가 선명해졌죠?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정이 됐고요. 확인. 요 은하수 부분이 진하게 색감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나왔죠? 자, 여기서 이제 요 광해 밑에 이제 광해 부분을 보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어두운 사진을 하나 만들 겁니다. 컨트롤 J를 누르면은 이렇게 레이어가 한 장 똑같은 사진이 복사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사진이 복사가 돼서 이렇게 위에 하나가 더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장을 어둡게 만들 거예요. 다시 컨트롤 시프트 A 눌러서 위에 사진을 최대한 광해가 어둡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확인. 네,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시 이 검은 거를 여기 밝은 사진에다가 이게 부분 부분 덮어 씌울 거예요. 밝은 부분을, 광해 부분을. 자, 제일 위에 부분 놓고 다시 또 Alt를 누른 상태에서 레이어 추가. 그렇죠? 그럼 밑에 이제 밝은 광해가 있는 사진으로 나오겠죠? 자, 여기서 이제 브러쉬로 이제 조금 조금씩 제가 바꿀 거예요. 자, 검은색에 꼭 검은색 네모칸에 놓고요. 자, 여기 보시면 검은색, 흰색, 흰색, 검은색으로 바꿔주시고, 조정 브러쉬 놓고, 자, 일반이 아닌 부드러운으로 갖다 놓고, 불투명도는 한 30 정도로 갖다 놓습니다. 30에서 40 정도, 이질감 들지 않게.
자, 요렇게가 우선은 이제 준비 단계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방사형 필터의 크기, 사이즈를 바꿔가면서 제가 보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바뀌는 게. 자, 확대한 상태에서 꾹꾹꾹 누르면은 이제 제대로 안 먹고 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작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톤을 맞춰가면서 보정을 할게요. 그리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솔직히. 그리고
Just give me some time. And I've been losing my mind every time that I'm out of bed. And do I know that I'm down? Or am I convincing my own head? I know I'll get better. I know I'll get better. Just give me some time. I'll get better. I know I'll get better. Just give me some time.
네, 느리네.
I know I'll get better. Just give me some time.
여기 보시면은 밑에 부분이 이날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굉장히 소프트하게 표현이 될 거예요, 이 밑에 부분이. 저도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듭니다.
I know I'll get better. Just give me some time.
자, 이 정도로 기본적인 보정이 맞춰졌고요. 위에 쪽이랑 어느 정도 노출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잡아주겠습니다. 너무 밝아서 살짝 줄여주고요. 네, 채도를 살짝 올리면은 여기 부분이 이렇게 살짝 자주색으로 바뀌면서 은하수가 굉장히 예뻐져요.
자, 됐습니다. 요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다음 또 합쳐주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영어 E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렇게 한 장을 합쳐집니다. 이쁘죠? 자, 컨트롤 S로 해가지고 다시 이제 TIFF 파일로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뭐 여기서 잘라도 되는데 저는 좀 라이트룸에서 자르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저장이 되면은 일단 라이트룸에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만약에 요 부분, 요 검은색 부분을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좀 밝게 하고 싶다 싶으시면은 여기 보시면 방사형 필터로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띄워서 이렇게 노출값을 올려가지고 어느 정도 보완을 해서 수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게 외에는 뭐 딱히 특별하게 만질 건 없고요. 네, 이렇게 하고 여기 지금 요 부분 다 잘라줄게요. 깔끔하게. 네, 됐습니다. 뭐 기울기 같은 거 있으면은 이제 기울기 이렇게 해서 살짝 틀어주면서 기울기 맞춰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노이즈를 최대한 없애는 방법에 이제 스텍보정, 중간값으로 하는 스텍 보정으로 제가 촬영을 했고요. 스텍 보정으로 제가 이렇게 보정을 했고요. 이렇게 하면은 적도위가 없어도 어느 정도 이제 노이즈가 없는 깔끔한 사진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른 유튜버들도 이런 식으로 이제 스텍 보정을 해서 올리는데, 저는 이제 버튼 하나하나 눌러가면서 요거 누르면 된다, 요거 누르면 된다, 요렇게 했는데, 이거는 이제 각자 촬영 환경에 따라서 이제 보정 방법이나 이제 촬영 설정 값은 조금 조금씩 달라지기 마련이에요. 여기 황매산 같은 경우는 좀 밝아서 그렇게 ISO 값이라던가 이제 셔터 스피드 값이 많이 올라가진 않았는데, 이제 검복령 승호대라던가 이제 광해가 굉장히 없는 지역으로 가게 되면은 셔터 스피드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되고 감도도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참 이게 지역마다 설정값이 다 달라가지고 이제 초보자분들한테 제가 뭐 어떻게 하면은 정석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기가 참 애매하네요.
네, 어쨌건 지금까지 이제 포토샵으로 은하수 보정하는 방법을 제가 영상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게 초보자분들한테 도움이 될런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은 도움 됐으면 좋겠어요. 다른 분들도 이제 은하수 촬영을 쉽게 하고 이제 쉽게 보정을 할 수 있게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거러기 위해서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었고요. 앞으로 이제 좀 더 좋은 보정 방법이 있으면은 다시 영상 제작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